무생채 완성! 색을 먼저 입혀야 돼. 참치 액젓, 꽃게 액젓, 매실청, 새우젓, 다진 마늘, 응? 무생채 완성! 고춧가루.
나머지는 내일 저녁?
계속 먹는 거지. ing.
맛있겠다. 반찬 좀 싹 좀 올리고.
콩나물 많이 넣는 게 좋아.
비빔밥은 반찬이 이게 좀 푸짐하게 들어가야 맛있지. 예쁘게 넣쟁. 여기다가.
무생채 다 넣지 말고 조금 반찬으로 먹자.
그래. 고추장.
빨리 비벼주세요.
이거 좀 도와줘.
근데 왜 계란 후라이를 안 했어 오늘은?
계란이 딱 계란말이 용밖에 안 남았더라.
들어가 줘야 두 배로 맛있는데.
참기름. 원래 비빔밥은 젓가락으로 비벼야 된대.
가운데 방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. 잘 안 해 이러고.
원래 그렇다고 하더라.
그래야 밥도 안 뭉그러지고 더 맛있다대.
근데 미안한데 잠깐만.
성질이 급해서 안 되겠지. <laughs> 좀 덜 맛있게 먹는 쪽을 택할 수밖에 없어.
아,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 충분히. 오빠, 청국장.
안 그래도 넣으려고 했습니다.
와, 그래 이거지.
두부도 좀 듬뿍.
듬뿍. 듬뿍 그냥 넣어줘.
제스처는 과감한데 떠지는 거는 별로 없네.
응.
고기도 좀.
나 먹으라고 <laughs> 주는 거야? 주세요.
각자 퍼먹으면 되지 뭐.
그래도 그래. 그냥 이 상태로 바로 먹어야 맛있는데
응. 밥이 많은데?
많이 먹어.
손이 크구만. 어때?
와. 오빠 이거 치즈 계란말이야.
응?
굳었어.
벌써? 치즈를 듬뿍 안 넣은 거 아니고?
맛있지? 근데 모짜렐라 치즈인데 약간 굳었네.
청국장. 어!
왜? 왜? 음,
김입니다. 김을 잊고 있었잖아. 김 딱 올려갖고.
맛있네.
김에 딱 싸가지고 먹어도 맛있어, 이렇게. 야, 비빔밥 쌈.
청국장 진짜 잘 끓인다, 이제.
그래?
음, 음.
맛있어? 근데 여기 청국장 오늘 사온 거 자체가 좀 맛있는 것 같아.
어, 그래?
너무 맛있어.
한국 음식 먹으면 항상 술 생각이 난다 했잖아. 근데 오늘 메뉴는 술 생각나는 메뉴는 아니다.
식혜 생각나.
식혜? 음,
야, 오늘 무생채 너무 맛있게 됐다.
음.
이거 엄마한테 배운 거잖아. 맛보여드리고 싶다.
있으니까 좀 싸드리려고.
응. 아, 계란 후라이만 있었으면 진짜.
계란. 다 먹었더라, 계란.
요즘 계란 한 판에 얼마 정도 해? 6,000원?
그 정도?
더 먹을 거야?
응.
거절할 줄 모르네, 사람이. 얼마 더 먹을 거야?
좀만 줘, 좀만 줘.
그래? 이만큼은 되겠어?
장난하세요?
당근 남겨놨어.
이거 내가 다 먹을게.
어.
비빔밥은
음,
같이 먹어야 맛있어.
맞아.
너무 따로 이렇게 깨끗하게 먹으면 맛이 없는 음식이야, 진짜.
음,
많이 퍼갔지? 아, 여러분 많이 퍼갔어요, 오빠. 아, 또 약간 나만 <laughs> 또 많이 먹는 사람 되니까. 많이 다 퍼갔지? 많이.
너무 많았어.
원래 이렇게 딱 안고
음. 음.
이렇게 먹어야 돼.
그렇게 혼자 먹으면서 TV 보고 있으면 그게 처량해 보여. <laughs>
썸네일 한 번만 잡자. 좋다 이거. 안고 뭔가 먹는 느낌 있잖아.
음.
됐어.
배불러.
응, 나도.
밥을 한 세 공기 비빈 것 같은데?
음.
다 먹었어?
음.
빠르네?
와.
한 복숭아 먹어.
이따가.
음.
너무 잘 먹었다.